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제이시스 메디칼입니다. 이 골드만삭스의 top pick 추천에 사흘 연속 강세를 보였는데요. 골드만삭스가 제이시스 메디칼을 어, 내년에는 만 구천이백 원까지 간다라고 제시를 했고 우리나라 중, 종목 중에서 top 식스 안에 넣었습니다. top pick 추천 속에서 사흘 연속 강세를 보인 가운데 오늘은 오 퍼센트 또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최근 주가 흐름 보면요. 어, 십일월 이십육일 이후에 어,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육천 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팔천이백삼십 원 고점을 맞고 조금 어, 윗꼬리를 단 모습입니다. 칠천오백사십 원에 오늘 종가를 마무리를 했습니다. 네, 제이시스 메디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코스피 지수나 뭐 일단 코스닥 지수만 좀 괜찮다면 충분히 현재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태고요. 현재 제가 일단 만약에 한다면 어 뭐 육천 원까지는 매수를 못했겠지만 아무래도 일단 육천삼백 원이나 육천오백 원대는 매수를 한번 잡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일단 현재 어 반등 중에 있으니까 지금 상태에서도 상황을 봤더니 수급적인 어 상황도 상당히 나쁘, 아, 나쁘지 않고 어 이천이십 년에는 어 삼, 어 거의 그 뭐랄까 삼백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, 그다음에 일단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백 퍼센트 정도 성장하면서 계속 성장세를 좀 가속화시키고 있는 회사를 일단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 이제 경, 어, 미국 경제 매, 매체 이제 씨엔비씨, 골드만삭스 일단 이런 식의 일단 기사가 나오면서 상당히 조금 뭐랄까 한, 한국에 일단, 어, 상장돼 있는, 어, 제이시스 메디칼을 일단 조금 좋게 보고 있는 기사가 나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마도 좀 이슈가 된다면, 어, 좀 한번 좀 연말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고, 현재 최고가인 구천 원인데 이 종목 무조건 만 원대 돌파되면서 좀 더 추가적으로, 어, 올라가면서 현재 상황이, 어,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현재 올라갔고 내려가고 그리고 올라갔고 내려갔고 그다음에 이걸 돌파되면서 이쪽 추세선과 맞닥뜨리면서 거의 그 뭐랄까 만, 만 원대는 무조건 넘어가지 않겠느냐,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어, 이 종목을 일단 보유하고 있다면 저라면 일단 구천 원과 만 원대에 저항을 준다면 비중을 한번 줄이면서 일단 가면 좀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일단 맞고 세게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매물대 때문에 그래서 한번 요때만 하면 조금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상황 일단 주봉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, 어, 골드만삭스에서 이제, 어, 리포트했던 그 내용 자체가 충분히, 어, 가능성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골드만삭스 사실 미국에 있는 기업인데 우리나라의 증시를 네, <laughs> 우리나라 종목 중에서 제이시스 메디칼이 또 top 식스 안에 전 세계 중에 우리나라를 또 넣기도 했습니다.
관심을 보이고 있죠.
어, 이 사실 보고서가 조금 신뢰가 있나요? 좀 궁금합니다.
어, 그래서 사실 그 보고서보다도 어, 아무래도 일단 어, 주식은 사실 이슈에 가는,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지금 일단 차트를 안 그래도 지금 살펴봤는데 수급적인 내용을 일단 봤을 때 깨끗하거든요.
음. 음, 네.
깨끗하다는 게 보면 여기 보시면 어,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속적인 성장을 해가고 있는 모습이 느껴지거든요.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약간의 적자를 나타냈고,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이십칠억 원 흑자를 나타내고, 그리고, 어, 이천이십 년에 거의, 어, 세 배 성장 가까이 했거든요.
음, 네.
그러고 나서 또 다시 또 성장하는 겁니다. 그럼 거의 현재 지금 사 년 동안, 어, 지속적인, 어, 삼 년 동안 지속적인 성장을 했거든요. 이것만 보더라도 현재 상황에선, 어, 뭐랄까 영업적인 면이거나 그, 어, 전년 대비 저, 계속 성장, 어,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일단 뭐 그 영업적인 이익면을 본다면, 어, 작년 대비 오백팔십사 퍼센트가 나와 있는데, 어, 일단 그렇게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가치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.
네.
그러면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여기 보신 보조 시그널 일단 보고 있는데, 보고는 보조 시그널 일단 여기서 상장된 이후 쭉 오다가 한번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내면서 쭉 올라갔죠.
음. 네. 네.
그리고 데드 크로스 내면서 한번 내려왔고, 이번에 골든 크로스 내고 있으니까 이 주봉이 한번 달리면 거의 그, 어, 십 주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렇네요. 네. 어, 그래요?
그렇죠. 만약에 십 주 정도 만약에 깔아앉지 않고 버틴다면 제가 생각에 충분히 만 원 정도 간다고 아까 예, 얘기했던 이유가 어, 그냥 가볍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음, 네, 말씀하셨죠. 음, 좋습니다.
거의 일단 이 주봉 하나가 일봉을 다섯 바퀴 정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예.
아, 네. 알겠습니다. 네, 차트 분석까지 디테일하게 도와주셨네요.